안녕하세요. 각성 소교가 나오고 나서 이제 결장의 마공덱이 다시 살아나나 기대를 좀 했었는데 갑작스럽게 델론즈 리메이크안이 등장했습니다. 거의 키리엘을 대체하는 듯한 그런 내용을 가지고 있어서 소교를 시작으로 마덱의 부활을 한번 기대를 해봤는데 이렇게 되면은 앞으로 또 결장의 공덱이 어떻게 바뀌어 나갈지가 좀 상당히 궁금해지는데요. 자, 우선은 그래도 소교가 나왔으니까 저번에 린을 한번 사용을 해봤는데 이게 댓글에도 있었지만 사실상 지금 써볼 만한 마공 캐릭터가 멜키르밖에 없는 것 같고요. 금지된 실험 자체가 공격형 영웅의 횟수제 버프를 차감시키는 거라서 현재 결투장 공덱을 생각해보면은 키리엘을 제외하고는 앞줄에 전부 다 공격형이 들어가게 되죠. 그리고 요 스킬은 맞은 녀석들도 버프가 차감이 되지만 맞지 않은 녀석들도 전부 다 차감이 되는 그런 특성을 가지고 있어서 소교가 또 초기화를 시켜주고 하면은 요게 두 번 들어갔을 때 모든 무효를 다 제거시킬 수가 있는 그런 효과가 있기 때문에 콜트 잡을 때도 좋고 해서 나머지 요 스킬 약간 애매하고 요 스킬도 삼 인기라서 약간 좀 불안정하긴 하지만 현재 같은 열에 약공을 또 올려주는 요런 역할을 하기 때문에 나중에 델론즈가 나오더라도 삼 옵션을 써주면 좀 괜찮지 않을까 생각이 됐어. 요번에 이렇게 세팅을 준비했습니다. 멜키르를 보호진영 배치하고 소교를 앞줄에 이렇게 배치를 해서 현재 상태에서 가장 무난한 마공덱을 준비했습니다. 요게 린으로는 전혀 이길 수가 없었는데 자, 멜키르를 넣고 나서 그렇지 땅땅땅 이거 엄청 깎아버리죠. 콜트 상대로 어떻게 보면 완전히 카운터가 될 수 있는 멜키르라서 콜트 덱이랑 붙어봐야 될 텐데 자, 마스터 삼이라서 그런지 브브 만렙이 등장했습니다. 요렇게 되면 멜키르가 약간 불안할 것 같고요. 그렇지. 우죽순까지 들어가면 오 턴감. 자, 네 번씩 깎아버렸고 무효화를 벌써 제거했더니 벌써 죽어버렸네. 카레롱이 벌써 죽어버렸네. 좋았어. 여기서 바로 들어가자. 바로 그렇지. 여기서 초기화까지 들어가면 완전히 핵대박입니다. 그렇지. 바로 에이스까지 죽어버리고 그렇지. 응징 안 달렸어. 좋았어. 요까지 살아남아주면은 소교만 피하면 돼. 소교만 피해주면은 오케이 오케이 그렇지. 가라치 바로 발동시켰다. 축복을 껴놨었기 때문에 흡혈로 다시 풀피가 되어버렸고요. 기절까지 딱 때리 꼽아버리면은 면역이네. 자, 다음 스킬이 중요한데 요걸로 그렇지. 기리엘 잡아버리고 자, 요거 축복 때문에 살아남죠? 그렇지. 오, 개꿀 축복이 딱 들어가 있기 때문에 반격이. 와, 이거 뭐야. 아, 초기화 시켜야 되는데 어떻게 된 거야 이게. 그렇지. 키리엘 바로 잡아버리고 자, 다음 스킬 중요합니다. 아, 턴감 시켜야 되는데 저거. 아, 이거 불안한데. 여포가 이게 표식이 문제이기 때문에 표식 터지면 큰일 납니다. 아, 출혈 들어갔네. 요걸로. 자, 괜찮아. 부활 있기 때문에 요걸로. 아, 저 각성 들어가야 되는데 뭐해. 다음 스킬 위험해. 어? 오케이, 살았다. 좋았어. 괜찮아. 멜키르가 살아있기 때문에 자, 멜키르가 살아있는 상태로 다음에 그렇지. 해방으로. 아, 피는 못 채울 텐데. 어, 약간 피 채웠다. 아, 이 뭐야. 와, 안 되나 보네.
막아봐.
자, 요렇게 되면은 지금 쟤밖에 안 남은 상태인데 자, 다음 스킬로 잡을 수 있나?
그렇지. 자, 요걸로 잡아버리고, 자, 여포만 잡으면 될텐데, 자, 과연 멜키르 덱으로 첫 판을 이길 수 있을지. 그렇지. 오, 괜찮겠는데? 좋았어. 자, 바로 그렇지. 딱 때려버리고, 자, 무효하고 좀 남았을 거기 때문에 좋았어. 다음 스킬 들어가면 끝난다. 그렇지. 한 대 때려 패고, 스킬 없지? 그렇지. 우와, 이거 뭐야, 괜찮은데? 좋았어. 십 분 안에 여포공덱을 멜키르 마덱으로 잡아버렸습니다. 와, 멋지다. 한 판을 어찌어찌 이겼더니 요번에는 방덱이 등장했습니다. 자, 연승이 과연 가능할 것인지. 자, 카레롱 상대로는 무효 완전히 깎아버리죠. 그렇지. 땅땅땅땅으로. 오, 루디피도 상당히 많이 깎았습니다. 거기다 힐량 감소까지 있기 때문에 그렇지. 약간 회복시키고 바로 안식으로. 오케이, 이천이네. 잡겠다. 갸라치 마스터. 뭐야? 어, 얘 왜 살았어? 와, 피 엄청 많나 보네. 데미지 엄청 넣었는데 어떻게 된 거야? 거기다 무효화 다섯 번이 차감됐습니다. 좋았어. 초기화 시키고 땅땅땅 초기화 좋았어. 자, 하지만 수면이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거기다 멜키르가 아니라 키리엘 무효화가 좀 더 그렇지 잡아버리고 뇌강포 잘 들어가주면은, 아, 이게 지금 공증이 없어가지고 좀 약하네. 아, 요게 문제인데. 그렇지. 한 번 더 흡혈로 잡아버리고 벌써 잡았네. 좋았어. 설마 설마 멜키르 공덱으로 방덱까지 잡을 수 있는 건가? 자, 요거만 잘 피해주면 완전 핵대박. 요거까지 정해주면은 오케이. 아직 면역 안 풀렸어. 반격으로. 그렇지. 아, 평타에 마비가 들어갔기 때문에 아, 망했네. 키리엘 죽으면은 일단 반사는 사라지기는 하는데 치명타가 사라져버리고요. 뭐야, 반사됐나? 갸라치. 누나를 순식간에 감전시켜버리면서 좋았어. 와, 완전히 반짝반짝 네온사인이 따로 없네 진짜. 자, 거기다가 한번 쓱 미끄러지면 또 위장 충전이죠? 갸라체. 아, 이거 어떡하지? 이렇게 되면은 지금 플라톤을 잡을 수가 있어야 될 텐데. 그렇지. 잡아버리고 완전히 잡았어. 자, 카레롱이 부활이 있기 때문에 자, 소교만 잘 살아남아주면은 멜키르의 극딜로 그렇지. 한 대 패고. 뭐야, 얘 왜 이렇게 세? 와, 얘 왜 이렇게 튼튼하냐?
여신께 청하는
얘 완전히 튼튼하잖아. 뭐야.
구원을 위한
아, 이거 쟤 잡아야 될 텐데. 와, 이거 뭐야. 땅땅땅으로 못 잡을 텐데. 오케이, 살았고.
태어날 나무들
자, 요걸로 잡으면서 흡혈 들어가야 됩니다. 루디 잡으면서. 그렇지, 루디 잡았고 다음 스킬 중요. 오케이, 살았어. 부활 있고.
시킨 건가?
그렇지. 와, 이거 뭐야. 자, 회복량이 살아날 텐데 이러면은 다음 스킬로 잡을 수 있을라나?
검은 힘이여.
아, 버퍼가 사라졌는데 과연 잡을 수 있을지. 와, 이거 뭐야. 얘 안되네. 와, 왜 이렇게 튼튼해 이거. 와, 완전히 단단하네. 아, 데미지가 부족하다.
집행하겠다!
방덱한테 아쉽게 졌지만 요번에는 전부 다 공격형인 덱이 등장했습니다. 요게 바로 킬러죠. 그렇지. 요렇게 되면은 바로 태우 호구 될 텐데 바로 땅땅땅 찍었더니 무효화가 전부 다 삭제가 됐습니다. 갸라치 바로 잡아버렸네. 좋았어. 와, 요렇게 올공덱 상대로는 멜키르가 완전히 카운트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초기에 한 번 더 들어가주면은 모든 무효가 삭제돼버리죠. 뇌강포까지 들어가면서 와, 태우가 아무것도 못하고 불브가 벌써 무효가 다 제거가 됐습니다. 와, 어마어마하네 진짜. 땅땅땅이랑 뇌강포랑 합치니까 무효가 완전히 다 삭제가 되어버렸고요. 거기다 반격이 또 들어가기 때문에 엄청난 것 같은데. 헉? 아, 잠깐만. 아, 이게 그 호접이 아니잖아. 오케이, 근데 좋았어. 여포자는 게 큰데 또 깨워버렸고요. 하지만 초기화 됐어. 다음 스킬 중요하다. 아, 이거 뭐야. 얘가 또 이러네. 오케이, 앞줄 제거. 앞줄 깔끔하게. 아, 카레롱. 좋았어. 그렇지. 세 명밖에 안 남았어. 좋았어. 이 상태에서 진영도 일단 바뀌지 않는 상태죠. 그렇지. 축복으로 소교 살아남고 반격이 탕감 들어가야 되는데. 좋았어. 이렇게 되면 부부가 부부 이 턴 남죠. 좋았어. 한 번만 더 들어가면 되는데. 소교 한 번 더 살아남고. 그렇지. 저거만 안 터지면 돼. 저거만 안 터지면 돼. 안 터져서 좋았어. 소교야 스킬 한 번 더 가자. 오, 내강포 좋다. 이게 더 좋아. 그렇지. 순식간에 깎아버리면서. 아, 아, 또 권능이네. 얘 뭐야. 와, 얘 또 권능 껴놨네. 자, 여포덱 상대로는 할만할 텐데. 자, 살아남고 반격으로 피 채우고 피가 깎였네. 자, 다음 스킬 중요합니다. 그렇지. 아, 요거 살아남을라나? 살아남았다. 좋았어. 카레롱 부활 있고 좋았어. 반격 들어간 상태로 그렇지. 잡아버려. 풀. 아, 뭐 그렇지. 와, 확실히 공덱 상대로 괜찮네. 올공덱 킬러가 등장했습니다. 좋았어. 한 번 더. 잠깐만. 어, 면역 있다. 속공. 어, 이거 설마 진영 바뀌는데 이러면. 아, 괜찮네. 첫판처럼 또 타카가 살아있기 때문에 그렇지. 땅땅땅 찍어버리고 오연타 들어가는 걸로 작살내버리자. 그렇지. 이제 죽어도 돼. 그렇지. 순식간에 잡아버리고. 와, 무도로 깔끔하다 진짜. 와, 여포 암살자 딱 들어가 버리면서 공덱은 괜찮네. 여포덱을 다시 잡고 났더니 요번에는 아일린 뭐야, 마덱인가? 자, 이상한 덱이 등장했습니다. 요렇게 되면 지금 깎이는 게 두 명밖에 없을 텐데 아리스랑 에이스만 깎이게 되고요.
바다 속에서
와, 이러고 보니까 바네사를 보호진영에 쓰면 어떻게 보면은 지금 스킬 효율상으로는 현재 메타에 더 좋을 수도 있겠는데 햄이 없다는 점.
자, 거기다가 지금 반감이 중첩이 되기 때문에 약공 데미지 면에서는 오히려 더 약할 것 같고요. 그렇지, 바로 권능 터졌고, 그렇지, 진영 흐트르기 안 들어간다. 이제 망치로 아무리 때려 패봐 우리 진영이 바뀌는지. 그렇지, 딱 유지된 상태로 반격 바로 들어갑니다. 반격. 어, 뭐야, 괜찮아. 아, 이거 반격으로 살리고 쓰면은 부활 없을 텐데. 오케이, 그냥 권능이었네. 좋았어. 자, 여기까지 살아남아 버리면은 그렇지, 축복으로 한번 견뎌내면서 반격이 안 들어가고 요게 들어가면서 부부가 없는데 좋았어. 더 좋네. 그렇지. 자, 요거만 잘 살아남아주면은 좀 아플 것 같은데. 아, 소교 또 죽고 기절 또 걸렸네. 자, 깨어났다. 좋았어. 자, 그 다음 스킬 중요해요. 아, 앞줄 다 썰리는데. 권능 터졌겠죠? 권능. 그렇지, 살아남고 바로 들어갑니다. 바로 앞줄 다 씹어 먹어버리면서 고네사 잡아버리고 속공까지 터지면서, 그렇지, 요게 멜키르지. 초기 멜키르가 요 정도로 속공이 쩔었기 때문에 감전만 안 들어가주면 좋았어. 그렇지, 아줌마 감전 반사돼버렸고요. 그렇지, 바로 표창이랑 칼로 없애버리자. 뭐야 이거, 그냥 공덱도 괜찮네. 방덱만 안 나오면 되는 것 같은데. 그렇지, 아이스링크 딱 들어갑니다. 와, 왜 이렇게 튼튼해. 그렇지, 괜찮아. 우리 멜키르가 있으니까 좋았어. 보호진영 엄청난 버프 들어가면서 땅땅땅 들어갑니다. 마지막이겠지? 그렇지, 괜찮네.
재능의 차이를 느껴라.
소리 지키기 위해 싸울 거예요.